와우팅커밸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요, 이 아주 작은 고추를 해부를 해볼 거예요. 근데 이거 진짜 실제 고추예요. 되게 매워요, 되게. 네. 손에도 이렇게 올릴 만큼 되게 작습니다. 그리고 저기 지금 동생이랑 엄마가 가짜 볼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조금 시끄러운 건 양해 부탁드립니다. 저는 이거를 잘라볼 거예요. <laughs> 안에가 지금 제가 궁금해서 그러거든요. 이거는 어떤 얘가 줬거든요. 막 근데 이거 할머니 막 키우신다고 하던데요. 오, 잘린다. 대박! 지금 엄청 우와! 잘 안 보이실 텐데 이렇게 안에가 생겼어요. 우와, 대박. 대박이다. 다시 잘라볼게요. 우와. 이렇게 됐어. 맵다 근데. 하나 먹어볼까요? 이거는 식용이라서 괜찮아요. 그럼 저 엄마가 껌 하나 먹여주셨어요. 네. <laughs> 아우, 매워. 여러분, 진짜 뭐 이거 먹지 마세요. 있는 분. 진짜 맵다. 다시 잘랄게요. 와, 진짜 맵다 이거.
칼 진짜 조심해야 돼요. 엄청 작죠? 이거 혹시 애기들 있는 분은 이거 높은 데에서 해야 되겠어요. 애기들이 다칠 수가 있거든요. 이거 진짜 뭐냐? 여러분 진짜 저 거짓말 치는 거 아니고 이거 진짜예요. 제가 만든 거 아니고 제가 어떻게 이렇게 예쁘게 만들겠습니까? 여러분 인정하시죠? 몰라, 여기 안에 보면 다른 고추들은 씨가 다 있는데 이건 없네요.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